안녕하세요. 도원 공선생입니다. 오늘은 어, 이제 막 어, 자격증을 따고 도대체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알바몬이나 뭐 이런 거를 아직도 클릭하거나 구하시고 계신다면 어, 이거부터 먼저 보시고 구하십시오. 이게 어, 도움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중개멘토 안녕하세요. 중개멘토 도원 공선생입니다. 이런 자리를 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지금 자리를 구하신다고 혹시 뭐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시면서 알바몬을 보시거나 요즘에 뭐 선전이 많이 나오는 알바천국을 보신다면 이것들을 먼저 한번 검토하시고 나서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먼저 첫 계약 전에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어, 체크해야 할 실무 팁인데요. 음, 어, 가장 먼저 초보공인중개사를 탈출하기 위해서는 어, 자전미개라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빨리 수업하기 위해서 이거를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리 선점하고 그 다음에 전화 받는 법을 알고 그 다음 미팅하는 법을 알면 그 다음부터는 계약하는 게 굉장히 쉽다. 처음에는 이제, 어, 중개사로 일하게 되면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어, 내가 아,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어, 이런 업무를 나중에 또 하겠구나, 그러기 위해서 내가 미리 이것들을 준비해야 되겠구나 라고 내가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 모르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 쉽겠죠, 그죠? 자, 뭐 제가 뭐, 어, 제가 십 년 동안 해오면서 필요하다는 거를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저는 뭐 여러 가지 방송이나 교육을 들었습니다. 음, 근데 막상 해보니까 물론 이제 그런 교육이 굉장히 자신감을 주고, 그리고 손님을 만날 때마다 아는 척, 아는 척이 사실 좀 필요합니다. 어쩔 수 없이. 아, 내가 너보다 많이 알고 있어. 아, 네가 아는 거는 잘못된 정보야. 물론 이제 그 정보를 갈아엎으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내가 이런 재산을 맡기고 중개사에게 중개보수를 주고 일을 의뢰할 수 있잖아요. 그죠? 단순히 노가다만 투입되는 거라면은 조금은 주기 아까울 수도, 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점들을 제가 간단하게, 어, 녹여놨습니다.
자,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일단 건너가고요. 제일 처음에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중개업자를 하고 있다면, 아, 아니, 공인중개사를 따고 처음 시작한다면 이력서, 뭐 온라인 사이트에 등록한다든지 뭐 지역별 오프라인을 검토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입사할 부동산을 찾고, 그 다음에 부동산 대표랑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이 한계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잘못 골라서 이동을 다시 한다면 한 달이라는 시간을 그냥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조차 여러분들의 한 달 시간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최소한 열 시간 일한다는 가정하에 팔천삼백오십 원이 최저가인가요, 요즘에? 그러면은 하루에 팔만 삼천? 뭐 팔만 원이라고 치고, 하루에 팔만 원이면 한 달이면은 꽤 비쌉니다. 그죠? 한 달이게 되-, 아, 만약에 삼십 일 일하게 되면은 삼팔 이백사십만 원이고, 뭐 이십 일 일한다면은 백육십만 원을 날리는 돈이죠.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얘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겠지만 어떤 분에게는 굉장히 유효한 정보가 될 겁니다. 제가, 어, 겪었던 정보들, 저는 백육십만 원 이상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버리지 마세요. 어, 첫 번째는 내가 서울이냐 혹은 서울이 아니냐 이런 것들을 아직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얘기입니다. 정하지 않은 상태라면은 호갱노노, 부동산 지인, 그 다음에 한국감정원에서 순전입 숫자가 나와 있어요. 순전입수. 이 순전입수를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아이고, 넘어갔네. 음. 그리고 그 동네에 가면 일 년 동안의 거래량이 있어요. 거래량. 예를 들어서 한국감정원에 가시면 월별 거래량, 그 다음에 연도별 거래량이 있죠. 거기서 연도별 거래량이랑 월별 거래량을 보면 서울에서 온 사람이 많은지 자체에서 거래가 많은지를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지방인데 거래가 많다. 내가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팔 년도의 거래량을 찾았는데 그 안에 만약에 서울에서 사람들이 거래를 많이 했다 라고 한다면 외부 세력이 유입됐다라는 거죠. 내가 서울이 아닌데라, 서울이 아닌데 만약에 서울 사람이 많이 왔다. 대부분 자치구 내에서 거래되는 양이 많아야 됩니다.
아, 이 동네의 평균 전월세 가격이 전월세 거래량이 이 정도 되는구나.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들어올 호재, 그 다음에 세 번째 빠져나간 호재, 마지막으로 지역을 선정이 됐으면, 어, 일 년 동안에 매매 거래와 전월세 거래를 모두 더해서 주변에 있는 부동산 수로 나누신, 나누신 다음에 매매와 전월세 거래 각각, 어, 중개보수료를 곱하면, 아, 내가 여기서 일하면은 한 이 정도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정리하자면, 어, 입주한 지 일, 이 년 되는 신규 아파트는 이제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입주하고 일, 이 년 됐으면 사실 거래가 거의 없어요. 이 년 차가 돼야지 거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는데 자기가, 어, 매물을 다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 매물을 다 들고 있어야 되고 그쪽에 가서 부동산이랑 거래를 해서 내가 그 부동산을 인수인계 받는다고 해도 계약서, 동호수 다 있는 거 이거 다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지. 최소한 뭐 다는 아니더라도 내가 거기에 하는 거래수의 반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열 건 거래했다 그러면은 그 동네에 거래량이 열 건이다. 그러면 그 중에서 다섯 건 중에, 어, 한 세 개 정도는 매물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것도 만약에 없으면 음, 거기서 거래하기가 힘들겠죠. 하지만 단지 그 세 건이나 두 건이라도 내가 한 달을 버틸 수, 한 달을 버티고도 남는다. 내가 예상, 예상을 했던 한 달 중개 보수 비용을 넘어간다라면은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소공이라면 협회나 뭐 알바몬 알바천국 이런 데 갈 텐데 그런 거보다는, 어, 지금 거래 지역 정했죠. 둘 다 정한 다음에는 주출입구에 가셔서 그 아파트 정했을 거 아니에요. 그 주, 주출입구에 가서 딱 눈에 띄는 부동산에 가서, 어, 여기서 일하고 싶다 라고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아니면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을 가장 많이 올린 부동산이 좋죠. 그럼 매물을 다 거의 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요즘에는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을 중복으로 올리는 필터링 기능이 있지만, 어, 자기가 주인 전화번호도 없으면서 거기에다가 올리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 광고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부동산, 아파트 거래 솔직히 네이버 부동산 거의 다 통해서 합니다. 그래서 광고 개수가 많거나 아니면은, 어, 지역 선정, 아파트 선정 다 해서 거기 딱 갈 수 있는 곳.
근데 대부분 뭐 알바몬 알바천국 뭐 협회 일자리 구하는 데 가보면 어, 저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장들이 어, 정말 사장이랑 마음에 이게 맞지 않아서 나간대. 근데 그런 데는 실장들은 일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 사장님이 초보라면 대부분 다 나가요. 아니면 두 사람이 어, 뭐 친인척 관계 이런 데는 진짜 피하시길 바랍니다. 아우, 진짜 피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일거리가 없어서 실장이 나갔거나 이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협회보다는 자리 좋은 데 가서, 그런 데는 오히려 실장들이 자리가 다 있죠. 하지만 내가 여기서 정말 일하고 싶다 라고 한 다음에 알바몬 알바천국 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대신 이제 여기서 면접 보고 갔다 이렇게 하면 좀 기분 나쁘겠죠, 그죠? 그리고 대부분 어, 내일이나 모레 한번 생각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이런 부동산이 좋은 부동산일 확률이 좀 높아요. 자, 면접과 미팅은 어, 뭐 당연히 저도 직원을 뽑을 때 그 직원의 실력 그리고 열정이 궁금하죠. 잘하는지 열심히 하는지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런 것만 어필해주면 저라도 일단은 써보고 싶을 겁니다. 누구나 다 그럴 거예요. 그죠? 근데 어, 시작하자마자 예를 들어서 내가 먼저 갔는데, 내가 먼저 가서 여기서 일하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거기다 대고 여기 혹시 돈을 얼마나 주죠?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는 어, 어차피 나중에 되면 뭐 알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잘하는 곳에, 잘 되는 곳에, 부동산에 있는 곳은 비율제가 오 대 오, 칠 대 삼 이렇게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비율이 약한 곳일수록 잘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은 처음 시작할 때는 거래량이 많은 곳이 좋습니다. 돈 버는 것보다는 돈을 벌려고 하는데 욕심에, 욕심 때문에, 어, 비율이 높은 데 들어갔다가 계약이 없는 것보다 차라리 조금 더 계약이 많은 곳을 추천드립니다. 계약서가 손에 좀 익어야지 돼요. 그리고 제가, 어, 전화받기에 대해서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입에 잘 붙지 않아요. 대부분 다. 그리고 실장들도 프로들도 오래 하신 사장님들도 그게 입에 잘 안 붙어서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또 전화해서 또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처음부터 그렇게 한 번에 전화받기를 제대로 해주시는 게 좋다. 다시 말하지만 사람을 구하지 않는 곳에 와서 비율을 따지기보다는, 어, 부동산에서 일하고 싶다는 말만 해도 충분하고, 그리고 돈보다는 케이스를 지금은 얻어라.
어, 참고로 저는 첫 달 급여가 처음에는 이십만 원인가 삼십만 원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뭐 오백만 원 받을 때도 있고, 어, 일 시작 첫 달에, 아, 아, 일 시작하고 어, 그게 쌓이다 보면 뭐 수수료를 천만 원 받을 때도 있고 이천만 원 받을 때도 있어요. 저 이천만 원까지 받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러, 여기까지 하고요. 잠깐 쉬고 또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